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음, a의 제곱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영이 다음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라고 하고, 가번 조건은 실근이 모두 정수다. 그리고 나번은 두 실근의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갖다가 좀 보기 위해서는 제 이 차 방정식을 함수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y는 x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빼기 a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놓고 본다면 나번 조건 때문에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고 했으니 저 함수는, 저 함수의 축은 y축이 되어야 하겠죠. y축이 되어서 저 함수가, 그러니까 이제 y축이 음, 저 이 차 방정식의 이제 축이 되어서 딱 이렇게 절반으로 갈라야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함수가 생겼을 거고, 여기 이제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이제 정수로서 절대값이 같, 절대값이 같으니까 뭐 이 길이, 이 길이가 같겠죠. 이런 상황을 갖다가 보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되기, 하기, 되기 위한 조건은 중간항 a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이게 뭐가 되어야 하냐면 이게 영이 돼야 돼요. 즉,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이 b 값이 영이 되어야 하죠. 자, 그래서 이게 영이 되기 위한 조건은 a가 영이거나 a가 일인 거죠. 만약에 a가 영이면 저 함수식은 y는 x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서 얘가 x의 제곱 빼기 삼이 이제 방정식이 되는데 얘는 정수근을 갖지 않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a가 만약에 일이라고 한다면 저 함수식은 y는 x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사는 영이 방정식이 될 텐데 얘는 정수근 x 마이너스 이하고 x 플러스 이는 영 해서 이게 마이너스 이, 여기 이라고 하는 정수근을 갖는 조건에 맞는 그러한 a 값은 바로 이제 a는 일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